안녕하세요. 노션인 스쿨입니다. 오늘은 데이터베이스의 고급 속성인 관계형과 롤업을 활용해 과제 확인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왼쪽 사이드바에서 페이지 추가를 누르고 제목을 강의 6 데이터베이스 심화라고 적어주세요. 우선 관계형과 롤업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관계형은 다른 데이터베이스의 페이지를 표시해 줍니다. 롤업은요, 관계된 다른 데이터베이스 페이지 안에 있는 속성을 표시해 줍니다. 다시 한번, 관계형은 다른 데이터베이스의 페이지를 표시해 줍니다. 롤업은요, 관계된, 이 관계형으로 연결된 다른 데이터베이스 페이지 안에 있는 속성을 표시해줘요. 말로 하면 어렵지만 실제 구현되는 방식을 보면 아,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겠구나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례로 설명해 드릴게요. 관계형과 롤업은요, 데이터베이스를 서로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가 두 개 이상 필요해요. 과제 확인표를 만들기 전에 우선 학급 명렬표를 간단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슬래시 표, 인라인으로 된 이 표 형태로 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든 뒤에요. 제목에 학급 명렬표를 적어주시고요. 학생 이름은 김땡땡, 이땡땡, 정땡땡, 박땡땡, 신땡땡으로 적어주세요. 자, 두 번째 열 속성은 다중 선택으로 해주시고요. 열의 제목은 반이라고 적겠습니다. 김땡땡은 5학년 1반, 이땡땡은 5학년 2반으로 해주시고, 정땡땡은 5학년 1반, 박땡땡과 신땡땡은 모두 5학년 2반으로 설정해 주세요. 이제 아래에 표로 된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과제 확인표라고 제목을 붙여주세요. 그러고 난 뒤 수학 익힘책 15쪽, 사회과제 15쪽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열 속성은요, 삭제해 줄게요.
그러고 나서 과제 확인표에서 열을 선택한 뒤 속성 유형 중 고급 속성에 있는 관계형을 선택해 줍니다. 자, 관계형과 롤업은 데이터베이스를 서로 연결해 주는 거라고 했죠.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해 줄 텐데요. 데이터베이스 선택을 누르고 학급 명렬표를 검색하면 여러 가지 지금까지 다른 강좌에서 만든 데이터베이스가 뜰 겁니다. 우리는 이 강의 6 데이터베이스 심화라는 페이지 안에서 만든 학급 명렬표를 활용할 거기 때문에요. 강의 6 데이터베이스 심화라고 적혀있는 이 학급 명렬표를 꼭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관계형 생성을 누르면요. 이렇게 화살표가 양방향으로 생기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아직 뜨지 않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런 화살표가 양쪽으로 나타나지 않는 분이 있으시다면 데이터베이스 처리 속도 때문일 수 있으니 조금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 관계형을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이곳의 열의 제목은 숙제 안한 학생이라고 하고, 위에 과제 확인표 열의 관계됨은 제목을 안낸 숙제라고 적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열을 눌러보면요. 위에 학급 명렬표에 있는 각 행의 내용이 그대로 뜨는 게 보이시죠? 김땡땡, 김땡땡, 이땡땡, 이땡땡 이런 식으로요. 자, 마찬가지로 학급 명렬표에 있는 이 관계형 속성의 열을 눌러보면요. 과제 확인표에 있는 행의 내용이 그대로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수학 익힘책, 사회 과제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럼 한번 선택해 볼 텐데요. 예컨대 숙제 안 한 학생이 김땡땡과 정땡땡이라고 가정하고 관계형의 페이지 추가라는 이름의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추가해 볼게요. 그러면 학급 명렬표에 있는 김땡땡과 정땡땡의 이름이 이 과제 확인표 관계형 속성의 열에 뜨고, 위에 김땡땡과 정땡땡의 관계형 열 속성에는 수학 익힘책 15쪽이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과제 확인표에 있는 이 과제명이 적히는 걸 볼 수 있죠.
관계형은 다른 데이터베이스의 페이지를 표시해 준다는 의미 이제 아시겠나요? 관계형은 학급 명렬표에 있는 이 페이지들의 내용을 과제 확인표에 나타내주고 과제 확인표에 있는 이 각 행의 페이지를 학급 명렬표에 나타내줍니다. 정확히는요, 데이터베이스에서 각 행은 페이지라고 했었죠. 페이지를 서로 이렇게 연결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아, 수학 익힘책 과제를 김땡땡과 정땡땡이 안 했구나 한눈에 볼 수 있게 됩니다. 관계형을 혼자 연습해 보시길 바라며 다음 강의에서는 롤업을 한번 활용하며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